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미증시는 엔비디아 실적 그리고 주말에 PCE 지표 앞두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신중한 그런 분위기가 이어졌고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예상치 상회하면서 경기 우려를 다시 한번 또 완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 관련 지표는 소폭 올랐습니다. MSCI 한국지수 0.14%, 양안 선물은 0.07%라 올랐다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죠. 어쨌든 소폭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우리 증시는 어저께 막판에 기존에 강했던 종목군들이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시소 게임 반대쪽으로 좀 넘어가는지 이걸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미증시는 오르긴 했는데 다 소폭 올랐잖아요. 그리고 이제 러셀 2000 지수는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좀 신중한 그런 모습을 보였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대체로 보면 엔비디아 1.4% 올라간 거 제외하고는 많이 올라가 봐야 0.46% 정도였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엔비디아 실적 보고 나서 생각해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종으로도 보면 오르고 내리고 이렇게 갈리긴 했지만 에너지가 0.9% 빠진 거, 유틸리티 0.7% 빠진 거 제외하고는 올랐다 하더라도 0.6% 정도 올라간 거니까 전반적으로는 좀 쉬어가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쉬어가는 분위기가 만들어진 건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워낙 여기에 대한 주목도를 높여놨잖아요. 그러니까 또 실제로 이번 주에 이렇게 별다른 큰 지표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결과 보자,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거든요. 근데 보도 같은 거 분석 나온 거 이렇게 보면 여전히 긍정적인 분석이 미국 쪽에서는 조금 더 많습니다. 심지어는 엔비디아 없으면 혁명을 놓치는 것과 같다. 게임에서 자율주행 칩으로 AI로 계속 진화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고. 저기는 지금 엔비디아 10년째 투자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10년째 투자했으니까 수익률은 막대하겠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긍정적인 발언만 하고 있는 곳이고, 또 다른 증권사들도 보면 키뱅크에서는 블랙웰 관련한 지연 영향 없을 거다. 트루이스트 같은 경우는 목표주가 145달러로 상향. 다음에 이제 바클레이즈는 대형 투자가 이어질 거기 때문에 여전히 낙관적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일부에서 어제 로이터에서도 나왔습니다만은 실적 기대치가 너무 높기 때문에 여차하면은 미스 날 수도 있다, 이런 주장들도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투자자들이 엔비디아 이후에 다시 판단해 보자라는 분위기가 강해서 증시 자체가 크게 움직이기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그래도 지수가 이제 플러스로 마감할 수 있었던 건 경기 침체 우려가 또 완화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소비자 신뢰지수라는 건 지금의 여러 가지 어떤 상황으로 볼 때 경제가 어떠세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물어보는 데이터거든요. 근데 이게 지난달보다 올라갔어요. 그래서 경기 상황이 나쁘지 않구나. 그럼 주식시장도 괜찮겠지 뭐. 이렇게 이제 평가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물가 관련된 지표, 이게 이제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인데 이거는 계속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잡히고 경기 대선 긍정적이고, 그러면 이제 주식시장이 적어도 빠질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서 소폭 상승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로 작동을 했습니다. 증시 관련된 분석들, 코멘트들 나온 걸 좀 보면 일단 큰 하락 가능성은 낮다. 그러니까 지표가 골디락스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금리나 실적이 계속해서 양호하기 때문에 증시를 지탱해 줄 것이다. 그리고 급격한 어떤 지표 둔화가 이제 일부 나온 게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고용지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지만 이게 급격하게 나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뭐 고용지표가 확 나빠져서 경기 침체가 온다, 그럴 가능성 거의 없다, 이런 주장이 있고요. 골드만삭스에서는 이제 미증시가 견고하고 또 미국 주식에 대한 선호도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달러 약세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급격한 달러 약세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보는 것이 있고, 근데 다만 이제 보수적인 쪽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증시가 고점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호재긴 하지만 이것도 어느 정도 알려진 재료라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여력이 거의 없다, 뭐 이런 주장도 일부에선 제기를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증시 관련해서도 시원스럽게 아주 초강세장 뭐 이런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지금은 신중해야 된다 뭐 이런 분위기라서 전체적으로 좀 강하게 매수세를 불러올 정도는 아닙니다. 다만 이제 그런 데이터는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대선 전에 20% 이상 올라가면 대선에 하락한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어쨌든 지수 자체는 플러스로 마감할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 뭐 이런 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조금 조심스러운 건 저도 이번 주에 지수가 좀 눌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미국의 국채 발행이 이번 주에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한 번 발행에 한 300억 달러, 400억 달러 이 정도 진행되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오늘 새벽에 690억 달러 발행이 됐고, 내일 새벽에 5년물 700억 달러가 발행이 되고요. 그 다음엔 7년물 440억 달러. 그러니까 이게 규모가 되게 많잖아요. 거의 2천억 달러 가까운 규모가 3일 동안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대규모 국채 발행이 있을 때 주식시장 수급에 일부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자금이 저쪽으로 좀 빠져나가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시장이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았던 건 이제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 확정돼 있다 보니까 보통 이제 주식시장 영향 줄 때 국채 발행할 때 금리가 막 확 튀어 올라가 버리고 그러면서 이제 긴장도가 높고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무난하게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번 주에 대규모 국채 발행이 있다라는 점, 요건 좀 참고로 봐둘 필요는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시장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건 공매도 비율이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공매도 비율이 높아지면 이제 역에 따른 어떤 영향이 일부 있을 텐데 최근에 공매도 비율이 좀 낮아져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주식시장에 이렇게 위협적인 상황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진 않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종목으로는 슈퍼마이크로가 오늘 힌덴부르크에서 공매도 <clears throat> 많이 했다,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됐거든요. 뭐 얘네들이 회계 쪽에 문제가 있어서 공매도를 해놨어, 이렇게 이제 공개를 했는데 회사 쪽에서는 뭐 확인해 줄 거 없어, 뭐 저런 거 일일이 우리가 답변할 필요는 없지 않아, 뭐 이렇게 다 이야기하긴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반도체주 중에서는 슈퍼마이크로하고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정도만 약세 보이고 그 외에는 대부분 다 올라가고요. 다음에 이제 오늘 보면 리조트, 크루즈 뭐 이런 종목군들, 그러니까 이런 종목군들이 오늘 또 강세를 보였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추세도 비교적 괜찮고 좀 놀러 다니는 그런 종목군들이 강세 보이고, 또 이제 먹는 마시는 뭐 그러니까 스타벅스 뭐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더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반면에 이제 테슬라는 최근에 좀 시원스럽게 올라가지 못했죠. 근데 최근에 미국의 대형주들이 대부분 좀 그래요. 그러니까 메가세븐 종목들이 보면 오늘 뭐 엔비디아 올라갔다 하더라도 여전히 130달러 아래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제한된 범위 안에서 이제 까딱까딱거리기만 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런 가운데 뭐 앞서 말씀드렸던 뭐 리조트 종목군들 뭐 이런 놀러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만 선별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상태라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관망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증시는 코스닥 거래대금이 거래량도 그렇지만 거래대금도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어제 그제 같은 경우는 코스닥 거래대금이 6조 원대밖에 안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며칠 전에만 거래대금 급증했을 때도 적어도 신규주가 이제 상장해서 그 종목이 뭐 1조 원 이상, 뭐 심지어 2조 원 막 이렇게 거래대금 붙여줘서 그렇지 거래대금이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자체는 전반적으로는 좀 쉬어가자 이런 분위기인데, 이제 이러다가 이제 갑자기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위든 아래든 방향을 틀게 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오늘 장 정도 어떤 거래대금에 좀 변화가 생기는지, 그러니까 적어도 뭐 한 9조, 그러니까 8조 원대 중반 이상 그 정도 터져주면서 이제 변화가 생기면 이제 그쪽 방향으로 가겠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전체적으로는 좀 조심스러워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약간의 변화 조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 그동안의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강했던 하나금융지주 이 종목이 어제 큰 음봉으로 끝났잖아요. 그리고 이제 유한양행 또 제약주 계속 올라가는데 어제 같은 경우 좀 시원스럽다라는 점보다는 좀 막혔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도 100만 원 정도에서 일단 밀렸잖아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금융 이렇게 시장을 지수가 끌려간 적은 없으니까 어쨌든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강했던 종목들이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어제 막판에 알테오젠도 시가총액 1위로 등극하긴 했지만 변동성은 엄청났잖아요. 예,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대한항공같이 환율 하락에 따른, 이게 외화부채 많은 기업인데 환율이 어저께 뭐 빠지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 종목도 어제 플러스로 마감하진 않았죠. 그렇다고 추세를 보면 다 깨진 건 아니에요. 예, 깨진 건 아닌데 그동안에 좀 시장 대비 강했던 종목들이 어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시원스럽게 올라가지 못했거든요. 이게 이제 시소에서 반대쪽 시소로 혹시 넘어가려는 조짐인가 좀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오늘 해당 종목들이 뭐 다시 올라간다면 또 모를까, 만약에 좀 와해가 되는, 둔해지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 반대쪽 시소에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최근에 상대적으로 좀 약했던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매수가 분산된다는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구도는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좀 정리를 해보면 하이닉스가 5일 연속 하락했는데 되게 중요한 자리, 제가 17만 5천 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 그러니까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20만 원이 저항대로 되게 중요한 자리였다면 내려온 상태에서는 17만 5천 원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 역할을 해야 되는 위치거든요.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 과연 버텨낼 수 있느냐, 이걸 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어쨌든 이틀 연속에서 대규모로 매도하고 있는데 저 정도 매도는 사실 시장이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종목 두 개에 집중되어 있어서 그렇지 저 대규모 매도가 다른 쪽으로 분산되기 시작하면은 시장이 버티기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 매도가 좀 부드러워지는지, 그 다음에 코스닥도 5일 연속 하락하는데 이건 제가 잠시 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금융과 제약주 상승세가 주춤했는데 이게 이제 반대쪽 시소로 넘어가는, 그러니까 뭐 주요 수출주라든가 이런 쪽으로 좀 매수가 넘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는지, 아니면 이제 하루 만에 다시 튕겨 올라가는지, 요 이제 업종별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시소 게임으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구도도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전에 제가 코스닥을 보여드렸는데 코스닥이 6일 이상 연속 하락한 사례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나온 게 작년도 9월에 8일 연속 하락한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는 6일 이상 하락한 적은 없거든요. 그리고 2014년 이후에 6일 이상 연속 하락한 사례는 12번인가 밖에 없었어요. 예, 그래서 사실은 코스닥이 만약에 오늘 빠진다라면 뭐 다음 날은 반등할 확률이 높긴 하죠. 그리고 웬만하면 5일 하락하면 이제 기술적 반등 다시 빠지더라도 한 번 주고 다시 밀리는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기술적 반등할 가능성은 오늘 또는 내일 높아 보이긴 하는데, 예, 근데 이제 어떤 종목이 어떻게 되느냐가 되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특정 종목, 뭐 시가총액 상위 2차전지 또는 제약 이 종목만 끌어 올려주면은 이제 조금 시장이 부담이 여전히 있다라는 거고, 거래대금 8조 원 중반 이상 형성하면서 반등이 나오면 이제 아, 이제 방향이 바뀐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특정 종목이 올라가고 거래대금 죽어 있다 그러면 그냥 하루 반짝 반등 주고 또 빠지는구나 뭐 이렇게도 분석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 추이와 함께 좀 잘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